중앙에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네, 자유롭게 카메라 보시면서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틀에 얽매이지 않는 개성과 자유분방한 매력을 가진 Stray Kids는 특히 직접 작사 작곡한 곡과 강력한 중독성 또 에너지를 강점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국내외 팬덤을 더욱 확장하고 뛰어난 해외에서 또 성과를 거두고 있는 와중에 킹덤 레전더리 워의 출연을 예고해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인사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Stray Kids입니다. 우!
네, 반갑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출연하게 되신 소감과 각오 한 말씀 대표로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 킹덤 출연 기회 자체가 정말로 큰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저희 전 세계에 있는 STEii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Stray Kids의 새롭고 그리고 또 다양한 모습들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포즈 하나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준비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무대 아래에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Stray Kids까지 만나보셨고요. 이번에는 마지막